군입니다. 오늘은 DJI에서 FPV 드론 두 번째 제품인 DJI avata 2가 곧 출시될 예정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홈페이지에는 티저 광고라든지 언제 제품이 출시된다는 그런 내용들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없지만은 여러 그 트위터에 돌아다니는 사진들을 보게 되면은 여러 트위터 DJI 제품들을 미리 파악해가지고 공개해주는 트위터들을 보게 되면은 여러가지 사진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 제품의 박스 사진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여기 보게 되면은 지난번 모델에 대해 가지고 프로펠러 4개가 들어있는 요 모델 기본적인 구성 품목은 크게 많이 변경이 된 것 같지도 않고 고글 3가 들어가네요. 이번 모델은 DJI 고글 3가 들어가게 되고 이게 이제 거의 완제품이 다 나온 거죠. 미국의 전파 인증을 받게 되려면은 완성품을 미리 보내가지고 이런 무선 장비들에 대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나머지 주파수에 연관이 없는지 그런 주파수 미리 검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완제품 세트로 해가지고 여러 미리 출시한 나라들에 대해서는 보내줘야 된다. 그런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델들이 미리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 사진도 이제 박스 제품이 유출이 된 것 같고 카메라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량형 배터리를 써가지고 비행시간이 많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모습을 보게 되면은 1등급이라는 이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국도 같이 출시 대상국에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인증을, 전파 인증 연구소가 있죠, 한국에는. 거기에서 인증을 받기 위해 가지고 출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로고가 찍혀 있는데 인증을 받은 걸 예상을 해 가지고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같다. 그래서 인증을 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샘플들을 보내게 되면은 거의 제품들이 사전에 유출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 홈페이지에 올라갈 이런 상세한 사진들까지 다 나오게 되는 것 같고요. 앞에 장애물 센서 카메라, 후방 쪽에 있는 장애물 센서 카메라인데 고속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두 개나 보정해 가지고 감지 센서를 가지고 있고요. 앞에서 보는 카메라 센서, 요쪽에 이게 스위치 같은데 배터리를 뽑을 때는 여기 살짝 눌러주게 되면은 배터리가 자연스럽게 잘 빠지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사게 되면은 이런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고글을 써가지고 개량된 고글 3, DJI 고글 3를 쓰게 되면은 여기에서 화면을 보면서 고속으로 날아가는 DJI avata 2를 만들 수가 있다. 조종할 수가 있다. 그래서 주소가 만들어져 있고요. DJI Technology Company 나와 있고 Made in China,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FCC가 Federal 미국에 있는 커뮤니케이션 커뮤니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미 연방 무선 주파수를 관할하는 그 주파수 관할청이 되겠네요. 그 정도에 되는데 거기에 있는 모든 룰을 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도 거의 여기 FCC 룰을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통과하게 되면은 다른 여러 국가들은 중복해 가지고 인증받을 필요 없이 여기에 규정을 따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스티커가 붙는 위치는 배터리가 들어가는 그 하단부에 들어가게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화살표로 표시를 해놨고요. 요거는 기본 패키지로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면 어떤 제품들이 들어가 있는지 홈페이지에 올라갈 사진 같은데, 이 프로펠러는 파손 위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립용으로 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부서질 때는 교체용으로 여분의 스페어 파트가 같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종기도 개량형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정밀하게 바꿀 수 있는 요 부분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셔틀, 조그 셔틀로 되어 있는데 아마 카메라 각도 앵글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랑 여기는 속도를 높이고 브레이크를 거는 그런 장치가 있는 것 같고, 뒤쪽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조종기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한국의 그 DJI 홈페이지에는 아직까지 이제 티저 광고로 해가지고 언제 오픈이 된다 이런 내용들이 안 나와 있는데, 곧 오픈이 되게 되면은 DJI FPV 모델 avata2 상당히 기대가 되는 모델이고, 상세하게 스펙이 나오고 개선되는 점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 또 분석해 가지고 홈페이지 상에서 스펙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오랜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